아멘. 오늘 본문 함께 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장, 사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어, 봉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자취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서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시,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으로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은 어, 사랑의 언어 봉사, 균형 잡힌 섬김과 말씀의 삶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어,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사실 오늘은 사랑의 언어 다섯 번째 마지막 시간으로 스킨십에 대하여 제가 말씀을 전하려고 했는데, 어, 지난주에 어, 말씀 가운데 어떠한 성도분이 어, 저의 말씀을 듣고 좀 많이 찔렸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어, 마리아와 마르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해보게 되었고, 자기가 지금 어, 어떤 것에 집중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깨달았다는 말씀을 저에게 해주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이신지는 알려고 하지 마시고 <laughs> 어, 아무튼 어, 그래서 제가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서 또, 어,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음, 그분을 위해서 말씀을 준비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감사하다는 생각이 좀 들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마르다와 마리아에 대해서 어, 오늘 말씀 가운데 다시 한번 봉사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어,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셔가지고 이 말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저희와, 어, 제가 다시 한번 같이 여러분과 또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는지 나누고자 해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 본문에 나오는, 어, 마르다와 마리아의 다른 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마-, 아, 무엇일까요? 교회 공동체적인 관점으로 보면, 어, 마르다는, 어, 일중심적인 사람이고 마리아는 말씀 중심의 사람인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는 이 두 부류의 사람이, 어, 크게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 나는 과연 어떤 마, 마르다처럼 일 중심의 사람인지 아니면 마리아처럼 말씀 중심의 사람인지 여러분 각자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깨달아 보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 무엇인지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상반절을 보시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어, 삼십구 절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자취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리다, 어, 사십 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주-, 분주한지라. 어, 교회 공동체라는 곳에는 서로, 어, 다른 성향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어떤 사람은 섬김과 봉사에 열정적인 마르다와 같은 성향을 가진 사람, 어, 반면에 어떤 사람은 말씀과 묵상에 더 집중하는 마리아와 같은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 여러분은 오늘 말씀 제가 말씀한 것처럼 어느 부류에 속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마르다와 마리아 중 어떤 쪽이 더, 어, 하나님 보시기에 또 믿음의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대부분은 마리아라고, 어, 대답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마리아의 믿음이 더 낮기보다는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더 사모했다라는 관점에 저는 그 포커스를 주고 두고 싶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어, 육적인 부분보다도 영적인 부분에 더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예수님의 발자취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던 것입니다. 지난주에 말씀했었던 것 같이 예수님은 마르다, 마리아 그리고 나사로와 아주 가깝게 지냈던 사이였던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 절을 보면 예수님은 나사로를 사랑, 사랑했다고 마리아와 마르다가 언급합니다. 어, 요한복음 십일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요. 요한복음 십일 장 오 절 한 절을 더 보시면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이 세 말씀을 보면서, 어, 느낀 거는 예수님이, 어, 마리아와, 어, 마르다와 마리아 또 나사로와 친하게 지냈고 그들을 사랑하며 또 예수님의 제자로 또 예수님께서 품으셨던 사람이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에 예수님은 나사로의 슬픔을, 아, 죽음을 슬퍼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마르, 마르다 마리아를 보시고 또 눈물을 흘리셨고 예수님의 눈물이 흘리셨다는 것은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와 아주 가깝고 또 그들에 대한 사랑을 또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구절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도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후에 십자가에 달리시던, 어, 달리시기 전 유월절 엿새 전에 바-, 베다니에서 열린 잔치에 참석하셨는데 거기에 마르다, 마리아 그리고 나사로가 그곳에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것을 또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다가 힘이 들면 잠시 머물렀던 집이 마르다 마리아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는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마리, 마르다 마리아는 항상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어, 같이 계셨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 예수님이 한 마을에 들어가시는 것을 보고, 어, 보고 마르다가 예수님의 자신의 집을 모시고 들어갑니다. 어, 마르다는 마치 예수님이 가시는 것을, 가시는 길이 어디였는지를 미리 알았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셨던 것 같, 모셨습니다. 먼저 예수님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집에 머물렀을 때 마리아의 모습을 한번, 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이 자신의 집에 오실 것을 미리 알았던지 예수님 위해서 무엇인가 준비한 듯 보입니다. 마르다가 분주한 모습이 과연, 어, 잘못된 것이었을까요? 지난주 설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마리아의 모습은 극히 당연한 모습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마-, 만약에 여러분의 집에 손님이 왔는데 집안 청소를 하고 음식을 준비하는 일은 당연한 일이 아닌가요? 집을 청소도 안 하고 음식도 준비가 안 됐는데 어떻게 손님을 초대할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마르다의 분주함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마르다 나름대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의 표현으로 집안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음식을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손님을 맞이하고 음식을 준비하며 섬기는 일에 몰두했던 것입니다. 마르다는 자신의 섬김을 통해서 예수님에 향한 사랑의 언어를 보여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섬김이 잘못된 행동이 분명히 아닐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나 문제는 마르다가 가졌던 섬김의 마음이, 봉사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이었느냐는 것입니다. 혹시 자신이 이만큼 했으니 예수님이 자신을 알아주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마르다는 혼자 집안 청소를 하며 음식을 준비하는 일이 혼자 감당하기에는 아마 역부족했다고 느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처음에는 좋은 마음으로, 어, 봉사를 하고 또 집안일도 하고 음식도 만들었지만 그것을 혼자 하다 보니 너무 힘이 들었고 예수님 곁에 앉아있는 마리아를 보니 갑자기 화가 치밀어 올랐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사실 집안일은 해도 해도 끝도 없고 티도 안 나지 않습니까? 그러니 마르다가 마리아에게 화를 내는 것은 당연했을 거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마르다가 예수님의 섬김에 있어서 그렇다면 놓친 것이 무엇일까요? 마르다는 누구를 위해 섬기는지를 잊었던 것입니다. 봉사가 중요하지만 섬김이 분주함과 불평으로 변질된 것인 거죠. 마리아는 자신의 감정을 예수님이 있는 앞에서 동생 마리아를 원망하며 불만을 토로했던 것입니다. 마르, 마르다의 모습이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오늘 이 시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만 교회에서 일하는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혹시 있으신가요? 그래서 내가 봉사한다고 봉사하지 않는 분들을 정죄하거나 판단하시지는 않는지요? 그렇다고 해서 봉사가 나쁘고 안 좋다는 것은 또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봉사를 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에서 봉사나 사역에 열심을 내지만 때로는 그 열심이 하나님보다 일 자체에 집중에만 어, 있다면 어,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또한 봉사나 섬김이 사랑에서 나오기보다는 의무감이나 어떤 인정을 받기 위한 수단이 된다면 그것 또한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나의 열심으로 일을 하게 되면 결코 언젠가는 한계에 부딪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전에 있었던 나의 열심이 점점점 약해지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했는데 알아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사실이, 현실이 어쩌면 봉사하는 상황에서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무력하게 만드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무기력감은 지속이 되어지면 우리에게 또 우울감으로 변질되어 또 열심히 있던 나의 모습과 반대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는 상태로 또 머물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봉사하다가 힘이 들고 불만, 불평이 나올 때 여러분의 영적 상태를 먼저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영적 상태가 어떤지 또, 어, 알아야 되고, 그 말은 곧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어떠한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르다의 불만과 불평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마리아가 놓치고 있었던 영적인 부분을 바로 말씀하셨습니다. 마르다는 마-, 어, 바로 예수님이 옆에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과 함께 있지 않았던 모습이죠. 교회에 오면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봅시다. 교회에 오면 우리, 우리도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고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예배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지 않는다는, 어, 또한 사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 우리 모두가 예배 때마다 앉아 있다고 해서 하나님을 또 만나고 간다는 또한 착각을 한, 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에게 영적인 회복이 필요하십니까? 그렇다면 진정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에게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더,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기를 원한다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고 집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반면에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자취에 앉아 말씀 듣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에 또한 사모함을 갖고 있었던 자이기도 하죠. 마리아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존경을 그분의 발자취에 앉아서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에 또한 그것이 자신이 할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향한 깊은 사모함과 또 경청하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태도는 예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했으며 우선순위에 두었다는 것이죠. 이 마리아의 태도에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뺏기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좋은 편이란 무슨 말일까요? 좋은 편이란 마리아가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태도를 말하는 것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즉 마르다의 분주함보다 마리아가 영적인 부분을 채우려고 했던 그녀의 태도를 더 낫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어, 분주함, 아, 마리아는 자신의 분주한 삶에서 오는 공허를 잘 알았는지 모르지만 자신의 그런 영적인 부분을 말씀으로 채웠다는 것이죠. 아마도 마르다보다는 마리아가 예수님의 말씀에 아마 성령 충만함으로 또 영적으로 충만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데 집중하느라 마르다의 상황을 전혀 고려하, 고려하지 못했다는 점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영적인 삶에만 집중하였지만 정작 공동체 안에서의 어려움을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삶이 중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이 기준이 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섬김보다 더 중요한 것이 또한 하나님의 관계이지만 만약 영적인 삶이 그만큼 중요하다면 공동체 안에서의 봉사와 섬김이 함께 균형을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는 영적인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는 그 영적인 삶이 말씀으로 실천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말씀의 실천과 봉사와 섬김의 삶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신앙의 개인적인 경건에 머물러서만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예수님의 사랑으로 실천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리아의 한계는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사모함은 있었지만 마르다의 상황을 전혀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분명 교회에는 마르다와 같이 일에 눈에 보이거나 영적인 부분을 놓치는 분들이 있는 반면 말씀을 사모하고 영적으로 충만하지만 공동체의 어려움을 보지 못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은 이 두 공동, 이 두 부류의 사람들 중에 어느 부류에 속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균형 잡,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마르다의 분주함을 꾸짖기보다는 부드럽게 마르다야, 마르다야 하고 두 번 불러주셨습니다. 이것은 마드라, 마르다를 향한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신 것이며 그녀에게 일보다 예수님과의 관계가 먼저라는 사실을 알려주신 것이죠. 반면 마리아가 선택한 좋은 편은 말씀은 듣는 것이지만 이는 모든 봉사를 부정하는 것은 또한 아닙니다. 말씀을 듣고 배우는 것, 그 말씀을 실천하는 삶의 분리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섬김과 경건은 따로가 아니라 함께 가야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삶에 여러분은 어떻게 적용하시겠습니까? 하시겠습니까? 마르다와 같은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은 열심히 섬기되 섬김의 목적이 주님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분주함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영적으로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마리아와 같은 분들이 있다면 말씀을 사모하고 묵상을 하고 또한 삶을 유지하되 이웃을 돌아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또 봉사로 섬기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깊이 깨달았다면 그 말씀이 사랑으로 실천돼야 하는 줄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말씀과 봉사, 즉 섬김이 조화를 이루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봉사와 말씀과 봉사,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실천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